또하 여러분, 사또쌤입니다. 오늘은 역사의 의미와 역사학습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그림 한번 보실까요? 이 그림은 무엇을 그린 그림일까요? 어떻게 보면 잔 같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사람 같기도 합니다. 이 그림은 검은색과 하얀색 중 어느 색을 중점적으로 그림을 이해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그림이 됩니다. 역사의 의미도 마찬가지인데요. 역사를 과거에 일어난 일 그 자체, 즉 객관성을 강조한 입장을 사실로서의 역사라고 합니다. 반대로 역사란 기록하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 달라진다. 즉 주관성을 강조한 입장을 기록으로의 역사라고 하죠. 사실로서의 역사를 강조한 사람으로는 독일 역사가 랑케가 있는데요. 그는 역사는 단지 과거가 본래 어떠했는지를 말해주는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기록으로의 역사를 강조한 사람은 이탈리아의 크로체와 영국의 카가 있습니다. 크로체는 모든 역사란 현재의 관점으로 재구성된 것이라고 생각했고, 영국의 카는 역사는 사실과 현재의 상호작용, 즉 모두 다 중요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해를 위해서 실제 역사 기록을 보고 판단해 볼까요? 1492년 10월 12일 콜럼버스라는 항해자가 아메리카 대륙의 서인도 제도에 도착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기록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을 기념해 콜럼버스의 날을 지정했죠. 반면 아메리카 원주민 입장에서는 콜럼버스의 상륙으로 식민 지배를 당하기 때문에 이날을 잊지 않기 위해 원주민 저항의 날로 정했습니다. 자, 그럼 해당하는 콜럼버스에 대해 다른 관점으로 보이는 이 두 가지 입장 중에서 기록으로의 역사는 무엇일까요? 3, 2, 1. 네, 정답은 둘 다죠. 둘 다 현재의 관점으로 재구성되어 평가된 것이니까요. 그러면 사실로서의 역사는 무엇이죠? 네, 방금 봤었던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했다는 그 사실, 그 자체가 사실로서의 역사입니다. 객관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해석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요소가 없지요. 그럼 오케이. 그럼 도대체 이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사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료란 역사의 재료라는 뜻인데요. 이 사료의 종류로는 과거 사람들이 남긴 문서, 기록물, 그림, 도구와 같은 유물, 집터와 같은 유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과거에 남겨진 기록이라고 해서 모두 다 역사가 되는 걸까요? 혹은 상반된 의견을 가진 두 가지 사료가 동시에 존재한다고 할 때 역사는 이거 어떻게 기록해야 될까요? 바로 이 과정에서 역사가가 사료를 검증하게 되는데요. 이를 사료 비판이라고 합니다. 사료의 시기가 정확한지 판별하거나 사료를 작성한 기록자의 배경을 고려해 비판적으로 보는 것이죠. 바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새로운 역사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런 역사는 현재 우리에게 무슨 쓸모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과거 사람들의 경험 속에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콜럼버스의 항해를 보면서 그의 도전 정신을 배우거나 이후 원주민에게 가해진 가혹한 식민 지배를 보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고민해 볼 수도 있죠. 이런 역사의 특징 때문에 과거 역사책의 이름에 통감이라고 하는 글자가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 통감은 두루두루 비추는 거울이라는 뜻으로 역사가 오늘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역사를 배우다 보면 과거의 사실에 대해서 끊임없이 의문을 제기하는 자세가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상반된 기록의 진실 여부를 검증하기도 하고 불완전한 기록의 의미를 파악해야 하기도 하죠.
이 과정에서 역사적 탐구력과 역사적 판단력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세계사를 배우면서 다양한 정체성과 가치를 존중하는 포용적 태도도 갖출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를 통해서 세계 시민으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시민성을 함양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역사의 의미와 학습 목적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역사란 무엇인가요? 반박할 수 없는 사실들의 나열일까요? 아니면 현재의 관점이 반영되어 재구성되어 기록된 것일까요? 만약 둘 중에 뭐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역사라면 그런 역사를 공부해서 여러분 도대체 어떤 것을 얻고 싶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해 보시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또쌤이었습니다. 여러분 또 봐!